경마 마지막 승부가 시작됩니다. 출발했습니다. 국산 삼 등급 천사백 미터 십일 경주 전체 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바깥쪽에서 마이웨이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선행을 모색합니다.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이 번 글로벌 매직, 외곽에서는 십 번 베스트 타임, 십일 번 시크릿 플레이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글로벌 매직, 바깥쪽에 팔 번 마이웨이를 넘어가지 않고 팔 번 마이웨이가 선행에 나섭니다. 안쪽 글로벌 매직 씨씨원 기수와 함께 이 위로 따라붙었고 바깥쪽 삼 번 퓨리오사가 삼 위, 십일 번 시크릿 플레이가 사 위입니다. 오 위는 육 번 자이언트 펀치 서승훈 기수 안장입니다. 육 위는 바깥쪽 구 번 신한톤 쓱 신한특송, 안쪽에 일 번 영영삭스는 칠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하위권의 십 번 베스트타임과 사 번 케이엔 스케치, 가장 뒤쪽에 칠 번 와일드삭스, 그리고 십 번 베스트타임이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 선에서 사 코너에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. 팔 번 마이웨이가 계속해서 사분의 삼 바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번 글로벌 매직이 조금씩 좁혀나오고 있고 삼 번 퓨리오사도 걸음을 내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팔 번 마이웨이 김정준 기수와 함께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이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이 위는 삼 번 퓨리오사로 바뀌고 있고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십일 번 시크릿 플레이가 걸음을 내면서 이 위권 혼전 상황, 팔 번 마이웨이를 위협해 나오는 두 마리 십일 번 시크릿 플레이와 삼 번 퓨리오사입니다. 선두는 십일 번 시크릿 플레이로 바뀌었습니다. 이 위권 접전 속에 삼 번 퓨리오사와 외곽의 구 번, 구 번 신한특송이 이 위자를 뺏어내면서 십일 번, 구 번, 삼 번 십일 번 시크릿 플레이 역전, 그리고 구 번 신한특송도 또다시 역전하면서 십일 번, 구 번, 삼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이십육 초 팔이었습니다. 국산 삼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십일 경주 뺏고 뺏는 선두 싸움 끝에 결국 마지막 시크릿 플레이가 종반 탄력적인 걸음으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고 그